지금 시간 1월 28일 7시 11분이고요. 엄마랑 아빠랑 저랑 셋이서 남바에 가서 렌트카 빌린 거 픽업해서 어디로 좀 떠나볼 생각인데요. 바로 어디를 가냐면 이네노 후나야라는 곳에 갈 겁니다. 일단 엄마 아빠가 호텔에서 오고 있다고 해서 만나서 남바로 가볼게요. 그래 됐지요. 이로하스.
그걸로 네가 찍어. 그걸로 찍으면 되겠네.
오. 아빠가 운전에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 해서 남겨보는 컷인데요. 일단 원래 가려고 했던 이네노 후나야는 카센터 직원분께서 눈이 올 것 같다고 위험해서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목적지를 바꿔서 지금 우동 먹으러 갑니다.
There will be merging traffic from the left.
우동 먹으러 갔는데 2시간 반 걸린다 그래서 <laughs> 히메지성이라고 그랬나요? 1시간 17분 걸린 히메지성으로 목적지 바꿨고요. 근데 뭐가 되게 조그맣다? 아, 방어팬 맛있겠다. 여기 뭐 치이카와가 되게 많네. 요거 하나 초코맛.
보자.
그냥 초코떡 맛일 것 같긴 한데.
별로야?
진짜 맛없다. 일단 떡은 쫄깃쫄깃해. 안에 있는 초코가 맨 처음엔 초코 맛이 안 나. 약간 팥 같은 맛이 나. 그래서 내가 순간 내가 팥을 초코라고 잘못 봤나? 했는데 끝맛은 또 초코 맛이 나. <laughs> 이게 무슨 맛이야?
니 먹어?
고속도로 빠져나왔는데요. 오늘 날씨 짱 좋아요. 여기 동네도 되게, 집이 어머 되게 예쁘지 않아? 집들이.
아빠도 점점 운전에 적응을 해서 안전하게 저희는 도착할 것 같고요. 지금 가는 데는 밥 먹으러 갑니다. 우동 먹으러. 저희가 갈 곳은 에키소바입니다.
소고기 덮밥도 맛있다던데.
오늘 먹을 아침 겸 점심. 아빠 건 아직 안 나왔어요. 아빠 거 불소바.
여기가 다른 집보다 덜 짜대. 먹어본 사람들이. 그러네. 오늘 맛. 분량이 탐나. 그걸 넣고 있으면 얘가 안 먹어. 이거 먹어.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 이제 저 앞에 보이는 히메지성으로 갈 겁니다. 아까지 엄청 추웠는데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졌어.
소나무가 딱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할 만한 소나무.
와, 근데 진짜 크다. 근데 아빠 이거 봐봐. 카메라가 얘는 엄청 엄청 작게.
음,
어쩔 수 없는 거겠지?
음. 그 비싼 걸 사. 한 500만 원짜리 사면.
<laughs> 됐어.
어?
그 500만 원 차라리 월세 내고 말지. 아, 여기 벚꽃나무인가 보다. 봄에 벚꽃 피나 봐.
음.
그럼 진짜 예쁘겠다.
그럼 진짜 이쁘지, 그럼.
와, 아빠 이거 봐. 우리가 아까 저 다리 건너서 온 거잖아.
제일 밑에?
응. 아닌가?
이렇게 보면 저쪽 위쪽인데 약간.
그런 거 같네. 아, 저건가 보다.
위쪽, 아, 저기 있네.
저기, 저건가 보다.
어. 밑에 돌들은 시커멓잖아. 약간 어느 정도 이 띠를 따라서.
음. 음.
위에 있는 돌들은 내가 봤을 땐 거기까지 무너진 것 같아. 그 저기가. 그건 내 생각이 그렇다고. 위에 돌을 새로 싸면서 딱딱 못 맞춰 쌌네.
아빠 그쪽으로 오지 마.
좋다, 아빠가 찍어주는다. 무서워. 애기 무서운가 봐.
우리 지금 있는 게 5층이야.
어디까지 있는데?
5층.
와.
우리 지금 5층에 온 거야.
여기가 6층 view입니다.
그치?
어.
그러니까 다 거의 다 그 높이인데 보기만 시커멓고 딱 왜 그럴까?
엄마 사진 찍자, 사진. 그림톡인데?
그리스도기?
진짜 별로야. 진짜 별로야. 정원 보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잠을 한 30분밖에 자지 못했고 이럴 줄 모르고 장마를 신었고,
이럴 줄 모르고 정말이었어.
아니 이렇게까지 계단이 많고 뭐 할 줄은 몰랐지. 그리고 원래 올려던 데가 여기가 아니었잖아.
아니었잖아. 어.
아, 그렇구나.
어.
아, 그건 그렇다.
아, 여기 사진 찍기 예쁘겠다, 엄마.
음.
잉어들 짱 많다.
우럭 닮은 애, 까만 애.
저희는 지금 고베로 왔고요. 고베 하버랜드 백화점으로 가서 커피 마시고, 쇼핑몰.
백화점 아니고 쇼핑.
쇼핑몰로 가서 커피 마시고 구경하다가 이제 오사카로 돌아갈 겁니다. 근데 뭔가 날이 좀 더 맑았으면 여긴 진짜 예쁜데 저기는 완전 구름 꼈어.
はい、これ一つと、あ、はい、セットで、はい。カフェラテ、セット、
아이스로 한다고 하지 않아?
아빠 요즘에 라떼 커피 만들어서 마시거든.
괜찮은데?
커피 맛이 거의 안 나.
아, 해 떴다. 지금 사진 예쁘게 나오겠다.
나갈까?
응.
나갔다 올게.
나
먹어보겠습니다.
약속된 시간보다 저기 하면 아마 환불도 될걸?
진짜 치즈케이크다. 내가 내 집에 가서 해줄게.
근데 많이 안 닫았어.
이런 건 치즈가 맛있어야 돼.
치즈 맛있는 거 사면 되지.
저희는 무사히 렌터카 반납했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그것도 올려야지. 렌트카비 뭐 8만 얼마에,
렌트카비는 하루
8만 4천 원 정도 나왔고,
84,000엔, 아니 8,400엔 정도 나왔고요.
톨게이트비가 4,150엔 정도 나왔네?
톨비는 한
4,250엔?
4,000엔 정도, 그리고 주차비는 총 합쳐서 한 4,000엔 정도, 기름값은 한 2,000엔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루 빌리는데 17,000엔 정도 썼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규카츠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요. 얘가 채끝 등심이고요. 얘가 안심, 그리고 얘가 소혀. 이렇게 3개 시켰어요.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서 좋습니다.
딱이네, 양도.